손흥민이 슈퍼스타인지 모르겠다는 미국 언론? 손흥민은 엘에이 이적 당시 선수단 구성위 견제 시 잠재적 영입 후보 추천 등 메시와 유사한 조건을 갖추며 슈퍼스타급 대우를 받았음. 경기장에서도 그에 걸맞게 여덟 경기 여덟 골을 때려넣고 있지만 미국 언론은 슈퍼스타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며 손흥민을 이상하게 보고 있다는데, 첫 번째는 인터뷰 참여. 실제 엠엘에스 선수들은 인터뷰와 콘텐츠 제작 참여 의무가 있지만 메시는 이 규정에서 모두 면제되고 있음. 하지만 손흥민은 모든 인터뷰에 참여하며 힘을 쏟았고 이를 본 미국 언론은 그는 모든 질문에 우아하게 답한다. 다른 스타 선수들은 여가 시간을 포기하고 카메라를 위해 미소 짓지 않는다며 손흥민이 그 틀을 깨버리고 있다는 반응이. 두 번째는 팬 서비스였고 그의 팬 서비스를 본 미국 언론은 이렇게 말함. 그의 유니폼을 입은 팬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고 셀카 요청과 사인 요청이 빗발쳤다. 하지만 손흥민은 마지막 한 사람까지 전부 사인을 해줬고 슈퍼스타가 시간을 내서 팬들과 소통하는 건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다. 그러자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며 놀란 언론들은 손흥민에게 팬들에 대한 질문을 건네는데.
Having this amazing support behind me, and yeah, I'm very, very happy guy, lucky guy. Wanna always give something back, you know, also the results and also the happiness. I wanted playing with the fans together. Just wanna say thank you in this uh, right here. I just wanna say thank you for your amazing support.